누가복음 22장 54절부터 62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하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결정적인 순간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붙잡혀서 재판을 받으시는 고난을 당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제 큐티 말씀인 말씀 바로 윗부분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가룟 유다가 이제 배신을 하고 예수님을 파는 그 과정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에게 이제 붙잡힙니다. 로마 병사에게 끌려가서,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그 법정에 서서 이제 그 이리저리 막 사람들한테 치이고 이제 고난을 받고 채찍을 받으시고 그렇게 되죠. 이제 그때 이 그 본문 말씀, 이 말씀의 초점이 베드로에게 옮겨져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신앙생활을 할 때에 결국 이 현실 속에서 이 신앙이 그 관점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 신앙이 우리 삶 가운데 적용되는 그 현장에 있는 주인공은 우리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은 어디에든 계시고 하나님이 사실은 역사의 주인공이시고 천지만물의 주인이시든 그런 분이시죠. 그래서 성경의 예수님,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사실은 주인공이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이 현실을 살고 그 현실 속에서 결국 내가 어떻게 하느냐라는 문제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거기에 주인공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말씀들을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고 사느냐, 이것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결정되어지고요. 그 믿음이 평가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대한 결과도 우리가 얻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결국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사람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상급들이 우리에게 임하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누리는 것도 바로 우리 자신이죠. 그래서 이 말씀들이 결국 우리들에게 어떻게 적용되어지는가 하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가장 핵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이 말씀에 예수님께서 수많은 순간 그 역사를 일으키시고 또 하나님이심을 스스로 드러내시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의 그 흐름 속에 있는 것처럼 그 예수님께서 붙잡히셔서 고난당하시고 하는 그런 것이 예수님 중심으로 쭉 풀다가도 중간중간에 그 사람이 주인공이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주인공이 되고 가룟 유다가 주인공이 되고 실패한 사람 또는 성공한 사람, 믿음으로 서 있는 사람, 그러지 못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쭉 주인공으로 나타나죠. 그 가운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 베드로가 주인공으로 나타납니다. 베드로가 어떤 인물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잘 알다시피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아주 칭찬을 크게 받았고 12명의 예수님이 스스로 부르신, 친히 부르신 그 12명의 제자들 가운데서 가장 대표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베드로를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이 베드로는 나중에 그 믿음이 성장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 사명을 맡겨 사도행전의 역사가 일어날 때 그때 바울과 함께 양대 산맥으로 그렇게 기독교의 역사를 이끌었던 사람, 그 위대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죠. 베드로. 그런데 그 베드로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실패를 합니다. 그죠? 결정적인 순간에 실패를 하죠. 결정적인 순간. 우리는 항상 그래요. 사실 알고 보면. 그죠? 우리가 평상시에는요, 신앙생활을 뭐 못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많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냥 요즘같이 코로나 상황 같은 경우에 뭐 예배를 다르게 드릴 수 있습니까? 교회가 뭐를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주일 낮 예배만 딱 한번 드리는 거예요. 사실 이것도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지만, 정말 너무나 안타깝게도 그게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이 주일 낮 예배 한번 교회에 탁 나옵니다. 그리고 뭐 교회에서 또 맡고 있는 그런 일들을 부분적으로 그렇게 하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집에 돌아가죠. 그러면 우리가 겉으로 뭐 저 사람이 처음 보는 사람, 우리가 오래 겪어본 사람들은 또 뭐 이런저런 판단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처음 보는 사람들은 저 사람이 참 주일 낮 예배 꼬박꼬박 저렇게 참석하고 교회 안에서도 또 저렇게 저런 일들을 맡아서 하는구나 이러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긍정적인 신앙의 평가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몰라요. 그런데 그 사람의 신앙이 드러나는 결정적인 순간이 있어요. 그것이 어떤 사람에게는요, 그 미혹적인, 유혹적인, 뭐 예를 들어서 풍부, 뭐 이런 좋은 상황 속에서 그 사람의 신앙이 여지없이 드러나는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좋다고 우리의 신앙이 더 막 힘있게 나가고 이러지 않아요. 그죠? 우리 신앙을 가만히 보면요, 우리가 참 좋을 때 그때 그 좋은 것 누리느라고 우리 신앙의 그 적나라한 모습이 드러나는 그런 경우가 있죠. 오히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 붙들고 이겨내려고 했던, 주님 앞에만 나아가고 주님만 간절히 바랐던 그런 그 모습들이 사라지고요. 풍부할 때에 누릴 것들이 많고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신앙적으로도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그때 사실 우리가 미혹을 받아서 신앙의 열심을 내지 못하고 오히려 타락되고 왜곡된 신앙의 모습을 가지는 때가 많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반대로 평상시나 좋을 때는요 잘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막 좋을 때는 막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막 모든 것 다 하는 것처럼 막 그렇게 보여요. 근데 안 좋은 상황이 딱 되면은 그러면은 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숨어버려요. 도망가 버립니다. 이렇게 사람마다 어떨 때는 이런 뭐 좋을 때, 어떨 때는 또 나쁠 때, 뭐 이럴 때 자기의 그 신앙의 모습이, 믿음의 그 수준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는 거죠. 결정적인 순간. 베드로가 바로 그랬어요. 그가 얼마 전만 해도 주님으로부터 내가 너의 믿음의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렇게 기뻐하셨죠. 칭찬을 해주셨죠. 인정을 해주셨죠. 그런데 이 베드로가 예수님이 끌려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음의 위협 속에 있을 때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갈팡질팡하고 있는 믿음의 자신의 그 적나라한 현주소가 드러나죠. 그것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그런 단어가 저는 이 54절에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항상 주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있을 때 믿음의 영향이 나타날 수 있어요. 믿음의 힘이 생길 수 있고, 우리가 뭐든지 가까이 있을 때 그것이 나에게 영향을 끼치죠. 우리가 어떤 책을 많이 보게 되면은요, 그 책을 지금 현재 읽고 있으면은요, 우리가 부딪히는 어떤 현실적인 문제나 무슨 어떤 일들이든지 간에 자꾸 그 책을 읽으면서 내가 뭐 좀 봤던 거, 이런 것들이 영향을 끼치게 돼 있어요. 요즘 내가 뭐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으면 그것들이 내 삶에 영향을 끼치게 돼 있죠. 내 사고방식에도 영향을 끼치게 돼 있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지금 멀찍이 따라갑니다. 그가 수제자라는 그런 어떤 위치에 있었고 예수님으로부터 그 믿음의 고백에 대해서 굉장한 칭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지금 신앙적으로 예수님과 멀찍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자신에게 닥쳐온 고난, 그 결정적 순간에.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언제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떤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을 때, 그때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우리의 믿음을 잘 나타낼 수 있는 시기입니까? 아니면은 지금 내가 어쩌면 결정적 순간에 있지 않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을 요동치게 하는 것이 있고, 내 마음을 자꾸 시험에 들게 하는 것이 있고, 낙담하게 하거나 분노하게 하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다른 것들에 빠져있는 그런 어떤 결정적 순간이 지금 아닙니까? 지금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어쩌면 예수님과 멀찍이 떨어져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보다 그것들에 휩싸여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돌아봐요. 우리 주변에 지금 나의 관심을 가장 끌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지금 우리 지금의 현 상황에서 내 믿음을 드러내는 결정적 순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 결정적인 순간에 베드로는 예수님과 멀찍이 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결정적인 순간에요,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게 드러나려면 예수님과 가까이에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현실적으로 이 베드로는 예수님과 가까이 있을 수가 없었죠. 대제사장의 집에 들어갔어요. 끌려서 예수님께서. 거기에 뭐 같이 가려고 해도 예수님 가까이 갈 수는 없는 겁니다. 어쨌든 그가 선택할 수 있던 유일한 것은 뭐냐면은 그 사람들이 그런 현장 속에 모여있는 그곳에 갔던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데 이 베드로가 그 가운데 함께 앉았죠. 왜냐하면 이때는 추웠거든요. 아마 이때가 이제 4월쯤 됐을 때인데 그때 예루살렘이 그 해발이 780m 정도 된대요.
그래서 이 좀 고지대기 때문에 밤이 되면은 굉장히 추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추우니까 뭐 지금 당장 닥쳐온 예수님이 막 어떤 상황 속에 있고 이것보다도 지금 당장 닥쳐온 이 추위를 피하려면 그 불이 있는 그 가까이에 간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어떻게 눈치를 살펴야 되고 그 상황을 좀 봐야 되고 그 도망갈 수도 없는 거고 춥긴 춥고 지금 이게 이 베드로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코로나19의 상황은 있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안 할 수는 없고 하자니 또 이런 게 걸리고 이런 것들이 지금 내 관심을 끌고 막 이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러면서 현실적인 어떤 문제에 지금 이 집중되어 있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바로 이 베드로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때 베드로의 그 마음속에 있는 그 믿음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질문이 던져집니다. 결정적 질문이 던져지죠. 그래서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56절에 주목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마귀는요, 우리의 그 결정적인 순간을 놓치지 않아요. 우리가 알아야 돼요, 여러분. 내가 늘 나의 믿음을 점검하고 돌아봐야 되는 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가 다른 것들에 휩쓸려서 우리의 믿음이 지금 결정적 순간에 우리의 믿음을 드러낼 수 없는 상황이 되게 되잖아요. 그럼 마귀는요, 여지없이 득달같이 그 순간을 파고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 믿음에 대해서 낙담하게 만들고 믿음에 대해서 불투명하고 회의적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하게 하는 거죠. 내가 믿음 있는 사람인가? 예수님을 내가 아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을 가지게 하는 거예요. 이 여종이 질문을 던집니다. 너 그와 함께 있었지 않느냐? 의미심장한 질문 아닙니까, 여러분? 너 예수 믿는 사람 아니냐? 라고 질문 던졌을 때에 기분 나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아니, 누가 모르나? 내가 신앙적으로 뭐 해야 되는 거 모르나? 근데 지금 현재 이 문제에 그런 말들이 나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다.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사실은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 말을 하는 것이 당당한 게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적으로 생각을 안 하면 무엇을 생각한단 말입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이 되면은 신앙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잘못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것이 마치 신앙적인 질문을 던지고 신앙의 어떤 도전을 주는 이런 말들이 우리의 어떤 특별한 상황이 됐을 때는 그것이 오히려 나를 화나게 하고 시험에 들게 하고 믿음에서 멀어지게 한다. 이 말들이 이상한 말이잖아요. 예수님은요, 적나라하게 제자들을 향해서 믿음으로 서지 못하는 자들을 향해 다그쳤죠. 믿음이 없는, 믿음이 적은 자들아, 작은 자들, 이렇게 예수님께서 외쳤잖아요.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들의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혔을 때 우리들에게 던지는 질문은요, 너에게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뿐이에요. 사실은 우리가 그것으로 신앙의 삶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이고, 그것으로 우리는 신앙의 삶에서 지는 거예요. 마귀는 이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너 예수 믿는 사람 아니야? 너 그와 함께 있었지 않느냐? 그래서 여기 보면 보고라는 말과 주목하여라는 말이 56절에 연결되어 있는데, 이건요, 보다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보는 것을 말하는 거고, 주목하다라는 것은요, 이 어떤 집중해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보는 거예요. 아마 이 여종이 베드로를 탁 그냥 우연히 봤는데 이 지나가다가 스쳐 지나가다가 다시 그 사람이 생각이 난 거죠. 예수와 함께 있었던 자인 것 같은데, 그러면서 주목하여 보는 그런, 마귀는요, 이렇게 집중적으로 우연히 걸려진 어떤 상황들을 가지고 집중하여서 집요하게 우리의 믿음의 약점들을 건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여지없이 자신의 믿음의 현주소를 드러냅니다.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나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는지 안 믿고 있는지 난 모르겠다. 이거죠. 나에게 믿음이 과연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우리가 어려운 문제를 만나고 시험을 만나면 우리가 신앙에 대해서 회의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주 하는 말이 뭐냐면 바로 이 베드로가 말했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나한테 믿음이 있는지, 내가 진짜 예수 믿고 있는지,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 분인지 그 모르겠다. 이 질문이 집요하게 지금 던져지고 있어요. 그래서 58절에도 59절에도 시간 차이를 두고 계속해서 한 사람이, 사람들이 계속 베드로에게 이 질문을 던집니다. 3이라는 숫자는 완전수라는 거 알죠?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가 완전히 드러날 때까지 마귀는요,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이 맞는지 아니면은 가짜인지 그걸 들추어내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그래, 맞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지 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베드로가 이런 실패 속에 던져졌지만 베드로가 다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제가 수도 없이 여러분들에게 이 본문 말씀 그 내용들을 가지고 지금까지 많이 나눴던 그 말씀대로 보면 61절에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그리고 베드로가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어요. 그러니까 돌이켰다는 거죠. 회개했다는 거죠. 이것이 베드로가 완전한 믿음으로 돌아왔다, 이런 의미라고 우리가 확정해서 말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말씀이 다시 생각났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시험 가운데 마귀의 공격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이 흐트러지고 우리의 믿음이 과연 믿고 있는지 믿고 있지 않는지 이런 회의적인 믿음의 불투명한 상황이 되었을 때 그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 그것은 뭐냐면요, 실패해도 좋아요. 우리가 잘못됐어도 좋아요. 우리가 불신앙의 모습을 여지없이 드러내도 좋아요. 할 수만 있으면, 그러지 않았으면 좋았겠지만 우리가 그를 살다 보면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그렇게 넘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에도 우리가 다시 주의 말씀이 기억되어지면, 다시 주님의 말씀이 생각되어지면, 다시 주님과 눈이 마주치게 되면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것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다시 주님을 마주하세요. 주님과 마주한다는 것은 두 가지뿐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있는 게 아니에요. 두 가지뿐이에요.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부분 그보다도 한 단은 더 위로 올라가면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이 뭐예요? 제자들을 데리고 와서 잠자고 있는 이들을 향해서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했어요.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시험에서 이겨낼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다시 주님과 마주한다라는 말은 뭐냐면 다시 주님 앞에 기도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보고 계신 그 주님과 눈이 마주칩니다. 주님은 절대 우리를 향해서 시선을 돌리지 않아요. 우리를 외면하시지 않아요. 우리가 현 상황에 지금 우리 눈이 돌려져 있기 때문에 주님의 눈을 못 볼 뿐이지 다시 주님을 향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가. 두 번째는 말씀이죠. 베드로가 결국 생각난 게 주님이 자신에게 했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은요, 기도와 말씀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 뭐 어쩌고 이런 것 많이 이야기하는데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이야기해야 될 게 뭐냐면요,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가? 우리 교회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교회인가? 내가 지금 말씀을 보고 말씀대로 붙들고 살려고 하는가? 우리 교회가 말씀을 보고 말씀대로 붙들고 살려고 하는 교회인가? 그걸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는 결정적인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 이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의 적나라한 믿음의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때에 말씀과 기도로 무장된 사람은 이겨낼 것이고 우리의 믿음을 드러낼 것이고, 그러지 못한 사람은 자신의 현실의 문제, 현주소의 그 연약한 모습들을 드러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비록 실패했다 할지라도 지금 다시 여러분 마음을 다잡고 주님을 보십시오. 주님과 얼굴을 대하여 보십시오. 그것은 기도와 말씀으로 다시 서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